지금부터 보건의료 전문가 방역대책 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긴장의 끈을 놓을 수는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접촉자와 능동감시에 대해서 전담 공무원을 배치해서 1대1로 지정해서 하루에 두 번씩 고열 체크하는 등 24시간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내버스 17곳은 매일 1일 6회로 대폭 증가해서 소독을 하고 종사자에게 마스크나 이런 소독용 스프레이 등 장비를 나눠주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가장 불안해하는 이 감염력이 얼마나 되느냐. 2009년도에 신종플루와 비교해 봤을 때 신종플루와 좀 비슷한 감염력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망 가능성은 낮다. 가벼운 감기 또는 인플루엔자의 정도다. 현재 한국은 24명의 환자가 있고요. 뉴욕 타임즈의 보도입니다. 어린이는 신종 코로나에 잘 걸리지 않더라. 확진을 받더라도 가벼운 증상만 발현이 되더라. 그러나 증상이 없다고 그래가지고 바이러스를 전파를 안 시키는 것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의 경우에도 바이러스 전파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둬야 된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실은 아주 특별한 바이러스는 아니고요. 흔히 겨울이 오시면 걸리는 감기 바이러스의 일종입니다. 단지 이게 좀 변형이 되면서 독성이 강해졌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저희가 감기를 잘 관리를 하면 몸에 큰 문제가 없는 것과 똑같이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방활동은 제일 중요한 점은 개인 위생 수칙을 철저히 지키는 것입니다. 이 손을 깨끗이 씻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손세정제를 쓰셔도 좋고요. 물에다가 비누로 깨끗하게 손을 씻으시면 역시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렇게 같은 공간에만 있는 것만으로 전염이 되기보다는 감염을 앓으신 분이 기침을 하셨을 때, 그거를 흡입을 하셨을 때 감염이 된다든가, 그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게 이 손입니다. 기침하실 때 손으로 기침을 하시고 그걸 가지고 뭘 만지신다거나 악수를 하신다거나 이럴 때 감염이 전파가 되거든요. 그래서 기침을 하실 때는 항상 뭔가 가리고 소매로 기침해 주시면 좋겠고, 기침이 자꾸 나오는 분들은 마스크를 쓰시면 마스크 자체가 다른 사람한테 전파를 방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꼭 해주시면 좋겠고요. 요거 지나갈 때까지는 가능하시면 악수는 좀 자제해 주시고, 혹시라도 하시게 되면 반드시 손세정제를 사용해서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재사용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은 마스크는 그게 젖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의료진은 환자 있을 때 그 방에 한번 들어가면 한 번 쓴 마스크는 그 방 안에다 버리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마스크 재사용하는 거는 그거는 좋은 방법이 아니고요.
행정에서는 가장 신속하게 시민들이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반대로 시민들께서는 조금이라도 거기에 대한 의구심이 있으면 시 행정에 문의를 하시면 저희가 가장 정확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